어, 오늘 이 새벽 귀한 시간에 나오신 성도님들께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그 마음 가운데 충만하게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 어, 영적인 지도자들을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할 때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시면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십일 절, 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분을 내시며 그의 맹렬한 진노를 쏟으시며 시온에 불을 지르사 그 터를 사르셨도다. 대적과 원수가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어갈 줄은 세상의 모든 왕들과 천하 모든 백성이 믿지 못하였었도다. 어, 시편에서 예루살렘은 터가 높고 아름다운 곳, 또 파괴될 수 없는 곳으로 묘사가 됩니다. 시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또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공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 하나님이 계신 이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이곳은 절대로 파괴되지 않을 곳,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 하셔서 절대 무너지지 않을 곳으로 그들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편 칠십사 편 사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처럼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벽을 포위하고 또 성벽을 뚫고 불을 지르고 또 성전을 파괴한 처참한 광경을 시편에서는 이렇게 묘사하는데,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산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어, 예루살렘 성전이 처참하게 파괴된 모습을, 또 불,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서 이렇게 불로 진멸받은 상황들을 안타까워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들이 절대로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들은 이렇게 되리라고는 한 번도 상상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다음에 이야기 드리겠지만 이들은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그 말씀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오랜 전통과 역사, 대대로 전해져 내려오는 그 이야기를 믿는 믿음이 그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선택받은 백성은 하나님이 절대로 지켜주신다는 이 잘못된 믿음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을 떠나는 죄를 범하게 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어, 십삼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 어, 이렇게 된 때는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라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선지자들은 잘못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는 안전할 것이다 라는 잘못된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참 선지자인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일 장 십삼 절 말씀과 같이 끓는 가마가 부어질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예레미야는 이 말씀을 하나님께 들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위편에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예레미야 역시도 거짓 선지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선택해 주셨고 하나님의 약속이 언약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민족은 어떠한 큰 나라에 의해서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나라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라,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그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이 있고 언약궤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파괴되지 않고 우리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강력한 믿음이 예레미야에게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새롭게 임한 것입니다. 이들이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이들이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예레미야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예레미야 역시도 굉장히 당혹스럽고 이 말씀이 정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인가 하고 굉장히 헷갈리고 의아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 마음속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로 지켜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지만 하나님이 또 다른 말씀을 부어주실 때 그 말씀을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새롭게 주신 말씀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은 멍에를 부수고 우리는 절대 포로로 잡혀가지 않는다, 우리는 절대 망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할 때 예레미야는 멍에를 메고 우리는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우리를 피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사장들 역시 어, 잘못된 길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아마 그 사무엘 시대의 엘리 제사장과 같이 정말 그들의 실속만을 챙기는 그런 형태로 있었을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서 백성들의 그 어려운 제사들을 쉽게 처분했을 것이고, 제사장들은 원래 그 피를 가지고 또 성소를 정결케 하며 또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이들이 제사장의 역할이었지만 이들은 그 거룩함을 상실한 채 오히려 자신들의 옷에 피가 묻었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들의 오히려 부정한 사람이 되어버림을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이, 진노가 임했다고 오늘 본문에선 나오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거리 거리에서 맹인같이 방황하며 그들의 옷들이 피에 더러워졌으므로 아무도 만질 수 없도다. 영적으로, 영적으로 밝은 눈을 뜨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인도해야 할 선지자와 제사장들이 오늘 말씀에서는 맹인과 같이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들은 오히려 더 눈을 크게 뜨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백성을 올바른 길로 인도해야 하는 그런 역할을 맡은 사람들이었지만 이들이 맹인같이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시며 이들이 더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지도 못하고 또 거룩함을 상실한 채 방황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영적인 지도자들이 이렇게 맹인이 되었으니 당연히 이들을 따라오는 백성들 또한 맹인이 될 수밖에 없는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십오 절 말씀과 같이 되는데 우리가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기를 저리 가라, 부정하다, 저리 가라, 저리 가라, 만지지 말라 하였으며 그들이 도망하여 방황할 때에 이방인들이 말하기를 그들이 다시는 여기서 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잘못된 말씀을 전하고 또 거룩하지 못한 지도자는 결국 사람들에게도 버림을 당하지만 하나님께도 버림을 당하는 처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결국 거룩함을 잃어버린 제사장들은 부정한 사람 취급을 받게 되며 마치 나병 환자가 정결함을 확인하러 제사장 앞에 나와야 하지만 제사장은 나병 환자와 같은 취급을 사람들로부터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십육 절 말씀에서도 제사장들을 높이지 아니하고 장로들을 대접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라고 이야기하며 백성들이 영적인 지도자들을 더 이상 신뢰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놓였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백성들을 이끄는 왕도 그 눈이 가려졌다는 것을 오늘 십칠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함이여. 유다 백성, 유다 민족은 앗수르에 맞서기 위해 애굽을 향해 도움을 요청하였으나 큰 실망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 애굽 군대가 바벨론 군대에 맞서 도와줄 것이라 기대했지만 그것 또한 헛된 기대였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지만 계속해서 다른 곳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하나님을 의지하였더라면 이런 결과는 맞이하지 않았겠지만 하나님이 아닌 앗수르와 또 애굽을 바라보며 또 애굽을 의지하였기에 이들은 처참한 상황을 맛보게 됩니다. 그들이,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들이 당한 고충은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나오게 되는데 이들은 엄청나게 절박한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되며 이들이 아무리 도망쳐봐도 도망쳐도 그 바벨론 군대가 이들을 향해 오는 것을 절대로 도망칠 수 없다고 이야기하며 이들의 절박한 상황을 오늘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 절 말씀에 하나님의 심판은 이제 끝이 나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는 끝이 나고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삼았던 그들 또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인하여서 심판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오늘 시인은 더 이상의 심판이 없음을 또 기대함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 이후에 늘 회복을 약속해 두고 계십니다. 이 회복의 말씀을 어, 예레미야 선지자는 굳게 붙잡게 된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는 영적인 지도자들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의지하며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인 지도자들이 무너지면 결국 그 영적인 지도자들을 따랐던 백성들 또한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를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영적인 지도자들이 늘 기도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 영적인 지도자들을 위해서 많은 백성들과 또 성도들이 영적인 지도자를 위해 중보기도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각 개인으로 부르시고 각 개인과 관계 맺으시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부어주시기 원하지만 우리를 또 하나의 공동체로 우리를 부르셨음을 우리가 이 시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공동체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는데 그것은 영적으로 세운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는 사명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지도자의 위치에 있진 않지만 그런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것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영적인 지도자가 무너지지 않도록 영적인 지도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기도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적인 지도자가 무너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게 될 것일 줄을 믿습니다. 이 그 영적인 지도자를 통해 하나님의 부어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도 충만하게 임하여서 우리가 어느 길로 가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안에 우리에게 세워주신 영적인 지도자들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영적인 지도자가 무너지지 않도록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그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중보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말씀으로 채워주시기 위하여서 영적인 지도자를 세워주시고 그 영적인 지도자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된 데에는 영적인 지도자들의 타락이 있었음을 오늘 말씀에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영적인 지도자들이 무너지지 않도록 아버지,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는 아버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영적인 지도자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그 위치에 있는 것과 같이 우리가 중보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영적인 지도자가 말씀으로 충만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거룩함을 상실하지 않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영적인 지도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충만하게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 가운데 많은 은혜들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가지, 두 가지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한 가지 기도할 것은 우리 여리고데이를 기도 제목에 나와 있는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어, 십일 번, 십이 번 기도 제목을 위해 기도할 텐데요. 여리고데이를 준비하며 또 기도하고 또 전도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 교회에 구원받은 백성을 더하여 주시고 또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한 가지 더 기도할 것은 초대된 영혼들이 한 번의 교회 방문을 넘어 교회 정착으로 이어지게 하시고 또 여리고데이에 초대하지 못한 영혼들이 있더라도 우리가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계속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여리고데이를 위해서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기도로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여리고데이를 통해 우리 교회 구원받은 백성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번에 초대된 영혼들이 아버지 한 번의 교회 방문을 넘어 교회 정착으로 이어지게 하시고 여리고데이에 초대받지 못한 영혼들이 있더라도 우리가 기도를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계속적으로 기도하며 그 영혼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여리고데이가 기도로 준비해야 되는 여리고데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며 이 여리고데이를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여리고데이의 많은 영혼들 아버지 우리 교회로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더 이상 혼자만의 인생이 아닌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여리고데이를 아버지 은혜 중에 아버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여리고데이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으로 마지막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주일 예배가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예배 되게 하시고 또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담임 목사님 주님께서 말씀을 전하는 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주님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아버지 그 말씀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온전히 흘려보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담임 목사님 말씀 준비하시는 동안에 주님의 강한 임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성령 충만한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아버지의 마음을 그대로 전할 수 있는 담임 목사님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에 세워주신 영적인 지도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더욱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아버지 성령에 사로잡힌 바 아버지 이 교회를 온전히 이끌어 가실 수 있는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담임 목사님께 부어주신 그 말씀의 은혜가 아버지 주일 모든 성도들에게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변화되어지고 회복되어질 수 있는 아버지 거룩하고 하나님이 홀로 영광 받으실 수 있는 귀한 주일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영적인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라는 귀한 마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은 영적인 지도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세워지는 것을 위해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의 자리에 나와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영적인 지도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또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또 우리를 온전히 인도하며 주님의 은혜의 자리에 머물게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와 사랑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여리고데이를 기도로 잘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내일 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여 그 말씀으로 인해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가 회복되어지는 귀한 주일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